안녕하세요, 그루브기타입니다. 이번 강의는 무조건 십칠 번 마디부터 이십사 번 마디까지 A 파트 연주이고요. 십칠 번 마디부터 해설을 해볼게요. 십칠 번 마디는 일단 E 마이너를 누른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오 번 줄 E 프렛, 그리고 사 번 줄 E 프렛을 중지와 약지 손가락으로 누르고 시작을 하죠. 맨 처음에 육 번 줄 탄현하고 사 번 줄 탄현, 그리고 엄지 percussive와 함께 삼, 사 번 줄 쪽, 그 다음 삼 번 줄과 육 번 줄 탄현 할 때 새끼손가락으로 이제 이렇게 집어 넣어 줍니다. 삼 번 줄에 E 프렛을, 그 다음 이 번 줄 개방, 육 번 줄 개방, 그 다음 어택을 이제 엄지로 percussive 하면서 이 번 줄 쪽을 치는데 이 번 줄만 때리기가 이제 좀 힘들긴 해요. 여기 아래쪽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좀 중요하긴 해요. 뮤트를 하면 이렇게 여러 줄이 쳐져도 제일 아랫줄이 뮤트가 돼 있으니까 한 줄만 소리내기가 이제 좀 더 용이하긴 합니다. 어쨌든 뮤트 하면서 어택을 좀 아래쪽만 친다는 느낌으로 하고 다시 삼 번 줄 탄현, 십칠 번 마디 연주해보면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다른 줄 같이 소리 나도 어느 정도는 괜찮습니다. 그 메인 멜로디로 가는 부분만 좀 잘 살려서 연주하시면 괜찮지 않을까. 마지막 E는 새끼손가락이 아니라 중지로 바꿔서 연주를 하십니다. 그 장재훈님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지로 바꿉니다. 그렇게 해서 사 번 줄 탄현, 십팔 번 마디 사 번 줄 탄현, 중지 떼면서 삼 번 줄 개방해서 hammering을 이제 이 번에 다시 해주는데 그때 percussive와 함께 이렇게 동시에 들어오고 왼손 떼면서 삼 번 줄과 육 번 줄 개방, 그리고 E 마이너를 누르면서 사 번 줄 탄현하고 엄지 percussive와 함께 어택 육 번 개방, 그 다음 사 번 줄부터 일 번 줄까지를 이렇게 다운을 하는데 rasgueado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엄지로 잡으면서 어택, 그리고 중지와 새끼를 이용해서 삼 번 줄 E 프렛, 새끼손가락은 삼, 이 번 줄 삼 프렛이죠. 눌러주면서 이, 삼, 사 번 줄 탄현, 삼 번 줄 탄현, 왼손 다 떼면서 일 번 줄은 뮤트 해주고 attack과 함께 일, 이 번 줄 쪽 이렇게 attack 주고 이 번 줄 개방해서 일 번 프렛 쪽으로 hammering입니다. 그리고 삼 번 손가락으로 육 번 줄 삼 프렛 누르면서 이 일 번 손가락이 아직 안 떨어져 있는 상태여야 되겠죠? 그래서 꾸밈음이니까 빠르게 이렇게 pulling을 해줍니다. 그리고 attack 주고 손 다 뗍니다. Attack 줄 때 이제 왼손을 다 떼는 거예요. 그리고 중지손가락으로 육 번 줄 이 프렛, 검지손가락으로 사 번 줄 일 프렛, 약지손가락으로 삼 번 줄 이 프렛 이렇게 누르면서 오 번 줄은 mute를 합니다. Mute하면서 up으로 이 번 줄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. 한번 쉬었다가 이, 삼, 사 번 줄만 한 번 더 치고 attack, 그리고 손 다 떼면서 드르르륵 이렇게 될 겁니다. 이십, 십칠 번부터 이십 번 마디까지 연주를 해볼게요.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가볼게요. 이십일 번 마디 E 마이너를 누른 상태에서 전체 다운, 그 다음 일, 이 번 줄 attack과 함께 치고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삼 프렛 누르면서 이때 E 마이너는 그대로 살아있어요. 이, 오, 이, 육 번 줄 탄현, 새끼 떼면서 일, 이 번 줄 탄현, 일 번 줄 탄현, 엄지로만 attack 잡, 그 percussive 하고 이때 손 뗍니다. 중지 새끼손가락으로 D코드 관련한 음들 삼, 이죠. 삼, 이 누르고 이, 삼, 사 번 줄 탄현, up으로 일, 이 번 줄, 검지로 저는 up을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엄지로 percussive 잡으면서 attack 주고 새끼 떼면서 검지로 이 번 줄 일 프렛을 누릅니다. 그래서 pulling을 해줍니다. 그리고 아, 죄송해요. 제가 악보를 좀 잘못 봤네요. 자, 이십이 번 마디부터요. 삼 번 손가락으로 육 번 줄 삼 프렛 이런 식입니다. 육 번 줄 삼 프렛 친 다음에 검지로 이미 눌러져 있죠. 이 번 줄 일 프렛이 탄현 한 번 더 해서 pulling, 그리고 삼, 사 번 줄 이렇게 attack과 함께 어, 쳐줍니다. 그 다음에 육 번 줄 개방. 이렇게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 마디를 연주를 해볼게요.
이런 느낌이죠. 다음 A 마이너 이제 구간이죠. 이십삼 번 마디이고요. 이, 삼 번 손가락으로 삼, 사 번 줄 눌러줍니다. 그래서, 어, 다운으로 이렇게 연주한 다음에 삼 번 줄 한 번 더 탄현하고 어택과 함께 이 번 줄이 메인 멜로디예요. 그 다음 검지 누르면서 이, 오 번 줄 pulling 개방으로 해주고 up으로 삼, 사 번 줄, 그 다음 손을 다 떼줍니다. 떼면서 삼 번 줄만 이제 여기서 때려야 되는데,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는 일, 이 번 줄을 이렇게 mute를 해면서 삼 번 줄 아래로를 이렇게 어택을 주려고 해요. 그 다음 삼 번 손가락으로 삼 번, 사 번 줄 이 프렛 쳐서 사 번 fret까지 밀어줍니다. 슬라이드로. 그리고 검, 이 상태 그대로 해서 검지로 오 번 줄 이 프렛을 누르면서 엄지를 탄현할 건데, 엄지 탄현하면서 팜을 같이 넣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사 번 줄 탄현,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줄 눌러주면서 어택. 다음 어택했던 손 다 떼면서 검지를 뗍니다. 그러면 영이 되겠죠? 이거를 다운으로 살짝 치고 hammering으로 이로 들어오고 다시 떼면서 또 다운을 치는데, 이때는 조금 더 강하게 살짝 어택 주듯이 하고 검지 hammering 한 번 더 하고 tapping을 십사 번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 마디까지 천천히 연주를 해볼게요. 아이고, 이십사 번만 다시 할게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거네요. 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질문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